항상 우리 몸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성질입니다. 항상성. 그럼 도대체가 뭘 갖고 일정하게 할 거냐 이거야. 뭘 갖고 일정하게 할 거예요? 라고 하면 도구는 두 개를 써요. 중추가 누구야? 간뇌라고. 그럼 무슨 신경 쓰겠니? 간뇌가 중추니까 무슨 신경을 써야 돼? 그죠? 자율신경 쓰는 거예요. 그래서 체성이 아니라 자율신경과 호르몬입니다. 아세요? 호르몬의 두 가지의 도구를 가지고 우리는 항상성을 어, 이제 항상 일정하게 유지한다 이겁니다. 그럼 어떤 시스템입니까? 라고 하면 아까 했죠? 길항작용이에요. 한 기관에 반대되는 역할을 일으켜서 그 수치를 일정하게 만들어요. 아세요? 대표적인 게 교감, 부교감과 국민 호르몬이죠. 인슐린, 글루카곤. 이게 대표 길항입니다. 그 다음 음성 피드백이에요. 네거티브 피드백. 뜻이 뭐냐면 음성, 억제를 통해서 조절한다 이거죠. 아세요? 근데 보통 음성 피드백을 물어볼 땐 주의해요. 음성 피드백은 호르몬 자체 농도가 유지되는 어, 시스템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아세요? 인슐린 농도 자체가 일정하게 유지되고 글루카곤 농도 자체가 일정하게 유지된다. 그, 자, 그 시스템이 음성 피드백이고 얘는 약간 효과적인 거예요. 반대 효과이기 때문에 효과가 일정하게 유지된다. 아세요? 뜻이 좀 달라요. 아세요? 어, 이따 설명하겠지만 항상성 하는 거야. 항상성. 근데 우선 먼저 체크해야 되는 건 간뇌가 어딥니까? 라고 하면 여러분들 뇌에서 이 꼬다리가 있죠? 이 위가 간뇌예요. 근데 우리가 몸 하면 가슴, 배, 팔, 다리 다 몸이잖아. 얘도 부위별 이름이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간뇌의 이 윗부분을 우리가 시상이라고 불러요. 시상. 그럼 시상의 아랫부위에 있으니까 이건 시상의 하부가 되는 거죠. 근데 시상은 항상성의 중추는 아니에요. 아세요? 감각을 대뇌에 연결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고 실제 항상성 호르몬의 중추가 시상하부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문제 볼 때 시상하부, 시상하부 나오는 거야. 그게 간뇌란 소리예요. 근데 이 아래에 있는 꼬다리, 뇌 아래에 있다라고 해서 이걸 뇌하수체라고 하는데 그림으로 봐야 됩니다. 위치로 보면 안 되고. 독립적인 주머니가 있어요. 독립적인 주머니. 이걸 전엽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후엽은 무슨 특징이 있습니까? 라고 하면 후엽은 간뇌랑 연결돼 있어요. 아세요? 이게 후엽입니다. 그럼 이게 어떤 특징이 나옵니까? 라고 하면 독립적인 주머니인 전엽은 호르몬을 직접적으로 생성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분비의 기능도 갖고 있습니다. 지가 만들어서 지가 분비를 해요. 후엽은 생성 능력은 없어요, 사실. 근데 분비를 해요. 이게 뭔 얘기야, 그러면? 생성 능력은 없는데 분비를 한다? 여태까지 알고 있는 것 중에 누가 떠올라? 쓸개즙이야. 쓸개즙은 쓸개에서 안 만들거든. 간에서 만들어요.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야. 그럼 이게 뭔 소리예요? 라고 하면 호르몬을 간내에서 만들어서 후엽을 거쳐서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아세요? 그게 대표 에이디에이치예요. 후엽 호르몬. 아세요? 됐니? 어. 그 다음 이놈의 호르몬이 뭡니까? 라고 하면 사실 이거 안 해도 되는데 지금 심화 과정에서 신호 전달 물질이에요. 신호. 세포와 세포끼리 명령 내주는 겁니다. 야, 티록신 좀 나오라고 해봐. 명령 내주는 거예요. 메시지를 보내주는 겁니다. 됐죠? 근데 얘는 혈액을 타고 간다 이거죠. 혈액. 어, 이거 왜 이래 이거? 어, 이거 혈액 타고 가요. 혈액. 됐죠? 그래서 이 호르몬을 분비하는 세포가 있겠죠. 혈액 속으로. 얘를 내분비 세포라고 그래요. 질문. 내분비? 숨겨진 말이 뭐예요? 혈액 내로 분비한다 이 소리입니다. 외분비는 뭐야? 혈액 외로 분비한대요. 혈액 외? 혈액 타고 안 간다는 얘기거든? 그럼 외분비샘의 의미? 독립적인 분비관이 있다는 얘기야. 아세요? 침은 침샘에서만 나오고 위액은 위샘에서만 나오고 그게 외분비샘이에요. 근데 얘는 분비샘이 없어. 그러니까 혈액 내로 보내야 돼요. 그래서. 아세요? 이게 모인 게 뭐야? 내분비 조직이죠. 이게 모인 게 뭐예요? 내분비 기관이야. 우리는 이 기관을 샘이라고 불러요. 아세요? 그래서 내분비샘은 구성 단계가 기관인 겁니다. 갑상샘 기관인 거예요. 아세요? 됐니? 그래서 내분비샘에서 혈액으로 분비한대요. 매우 조금 나오죠. 소량으로 조절하는데 그게 많이 나오면 이제 과다증도 걸린다 이거죠. 적게 나오면 결핍도 된다 이겁니다. 아세요? 오케이? 음, 중학교가 아니야. 이게, 이게 막 외울 필요는 없어요. 그 증세들을. 그죠? 그럼 누가 보내주면 누가 받아야지. 근데 세포가 여러 개가 있겠죠.
근데 이 세포는 막단백질이에요. 수용체 단백질이 네모나대요. 예를 들어서. 그러면 이 동그란 신호 보냈죠? 동그란 신호는 결합을 못하고 나와요. 근데 어떤 세포가 있는데 얘는 수용체가 동그랗대요. 그렇다는 얘기는 얘가 보낸 수용체, 수용체가 얘가 보낸 신호를 딱딱하고 받을 수가 있어요. 일부 받고 일부는 또 지나가. 왜냐면 받는 애가 한 놈은 아니거든, 엄밀히는. 아세요? 그래서 이 받는 놈, 요 놈의 목적지죠. 타겟. 이걸 표적기관이라고 하는 거예요. 표적기관. 그러니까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특정 호르몬은 특정 기관만 작용합니다. 얘는 작용 안 해요. 그걸 뭐라고 한다? 기관특이성이라고 하죠. 오해금지. 받는 놈은 정해져 있지만 받는 놈이 하나다. 그건 아니에요. 두 개일 수도 있어요. 정해져는 있다 이겁니다. 돼요? 네. 사 대 천왕이야. 네 개만 하면 끝나요, 사실. 그러니까 여기서 공부를 할 때 니네가 자이스토리나 마더텅만 갖고 풀면 위험한 거. 기출문제 아무리 찾아봐라. 뭐만 나와? 얘밖에 없을걸? 얘밖에 안 나와. 거의 대부분. 왜? 사 년 연속 나왔거든, 이게. 근데 다른 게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유전일 땐 내가 뭐라고 안 하는데 삼 단원에선 수특 문제를 꼭 풀어야 돼. 수특은 균일하게 내주거든. 그래서 수특 문제가 좀 중요해. 삼 단원에선. 삼, 사 단원은. 어, 유전에서 별말 안 하잖아. 근데 삼 단 꼭 해야 돼요. 그러니까 사 대 천왕이 뭡니까? 올해 수능도 역시 네 개 중에 하나 나옵니다. 네 개 중에 하나. 즉 우리는 칼시토닌, 파라토르몬 안 해. 그런 거 안 할 거야. 그래서 삼 점짜리를 그런 거에 비중을 두진 않는단 말이야, 평가원이. 그래서요. 첫 번째, 세포호흡 조절이에요. 즉 티록신에 대한 걸 기작을 알아야 됩니다. 얘가 나올 땐 돌연변이가 나올 가능성이 제일 커요. 돌연변이 상황의 분석을 좀 배워야 돼요. 두 번째, 혈당량 조절이에요. 혈액 속에 있는 포도당의 양을 일정하게 조절한대요. 외워야 되는데 우리 혈당량이 얼마예요? 영 점 일 퍼센트. 여러 번 물어보는데 어디 기준? 기준 간 정맥 기준입니다. 간 정맥 기준. 저걸 외우는 순간 삼 단원 서순호배 한 문제가 끝나. 생각해봐라. 간이 있대. 심장이 있대요. 장이 있대요. 여러분들이 밥을 먹죠? 장정맥 없어. 장난해? 뭘 먹은지 어떻게 알아? 독성물질 먹으면 죽어 그러면. 아세요? 그래서 반드시 먹은 음식은 간으로 보내줘요. 이게 간 문맥입니다. 그 다음 간에서 심장 보내줘요. 이게 간정맥이거든? 그럼 머릿속은 이렇게 잡고 있어야 돼요. 간정맥 기준 영 점 일이래. 이거 기준 영 점 일이란 얘기는 상황 두 개 밥 먹었대요. 식후입니다. 그러면 간정맥과 간문맥이 있대요. 혈당 누가 높아?
생각해봐라. 밥 먹으면 엄청난 게 들어갈 거 아니야. 그죠? 근데 나갈 땐 영 점 일밖에 안 나가. 뭔가 작용했다는 얘기예요, 요 안에서. 호르몬이. 인슐린이지만. 누가 높아? 문맥이 높아요. 공복. 배고파. 야, 뭘 먹은 게 있어야 가지. 아무것도 안 먹었어. 아무것도 안 가. 근데 나갈 땐 영 점 일이야. 아세요? 뭔가 작용했죠, 호르몬이. 누가 높아? 간정맥이 높아. 이거 다 풀어주냐? <laughs> 돼요? 이해돼요? 뭔 말인지? 그러니까 이렇게 가야 돼. 삼 단 이건 소수노벨 파트인데 통합 시스템. 간정맥이 딱 영 점 일이야. 밥 먹으면 문맥이 올라가. 밥 안 먹으면 얘가 내려가. 얘는 그대로 있고. 아세요? 이해돼? 표정이 이해 안 됐는데? 안 됐어? 간정맥은 영 점 일이니까 밥 먹으면 엄청난 포도당 소화돼서 들어갈 거 아니야. 얘가 높은 거야. 근데 안 먹으면 안 가. 근데 얘는 계속 나가, 영 점 일이. 얘가 높은 거라고. 아세요? 오케이? 음. 음.
근데 돌연변이랑 몸.
이상 증세가 일어나는 사람에 대해서 할 거라고, 이제. 어, 이상 증세가 일어나는 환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자, 우린 체온 조절을 해야 돼요. 우리 정온 동물입니다. 삼십육 점 오 도 유지하죠. 시험 문제는 저온 자극 위주로 갑니다. 왜? 우리 몸엔 히터기가 있어도 에어컨이 없어요. 아세요? 고온 자극이 필요 없는 거야. 오케이? 그 다음 네 번째, 삼투압 조절이에요. 생원생투 공통인데 삼투압이 뭐야? 농도예요. 농도야. 삼투압은 농도야, 얘들아. 오케이? 뭘 농도? 뭘 농도? 그럼 물어볼게. 누구의 농도? 누구의 농도야? 했다며 삼 단원. 응? 나트륨 이온의 농도라고. 소금기, 염화나트륨. 자, 일 단원 넘어갈게요. 연결해야 돼, 믹스. 얘가 뭔데? 무기염류죠. 무기염류 우리 몸에 어디 있어? 혈장에 있어. 항체 우리 몸에 어디 있어요? <laughs> 혈장에 있어. 호르몬 우리 몸에 어디 있어요? 혈장에 있어. 밥 먹었어. 포도당 우리 몸에 어디 있어? 혈장에 있어. 즉, 혈장에 있는, 녹아있는 무기염류, 나트륨 이온의 농도 이렇게 표현하는 거야, 수능에서. 그래서 혈장 삼투압이란 뜻은. 돼요? 혈액에 있는 소금의 소금기, 나트륨의 농도가 높다. 아, 짜다 얘기입니다. 아세요? 혈장 삼투압이 낮다. 아, 이거 싱겁구나. 물 마셨네. 이 소리예요. 돼요? 이거에 대해서 갑니다. 근데 이제 얘가 제일 많이 나오긴 했죠, 여태까지. 그 이유가 뭔 줄 알아요? 내면 틀리거든, 니네가. 신기하게 오줌만 나오면 그렇게 틀려대요. 오줌 삼투압, 오줌 양 이거 나오면 그냥 막 틀려대니까 모의고사에서는 좋지. 어차피 니네 잘 틀리니까 계속 내는 거야. 가끔 나오는데 안 틀려. <laughs> 그러니까 얘를 내는 거예요. 그래서 음. 유전에서 말하는 거 말해볼까요? 유전에서 잘 나오는 거.
유전병에 걸린 아들이 나올 확률. 아들이 나왔을 때, 아들이 태어날 때 유전병이 걸릴 확률. 답이 다르잖아. 다시, 유전병에 걸린 아들이 나올 확률과 아들이 태어날 때 그 아들이 유전병에 걸릴 확률. 답이 달라요. 근데 계속 나오잖아. 언제 만든 거게? 천구백구십 년대에 나왔던 문장이에요. 수능에서. <laughs> 그걸 지금 이십 년째 써. 왜? 이십 년째 틀려대. 애들이 헷갈려 하니까 안 바꿔. 계속 내. 얘도 마찬가지야. 에이디에이치가 잘 나오는 이유는 내면 틀려. 그러니까 나오겠죠. 근데 이걸 무시하면 안 돼. 이거 나올 수 있거든. 그래서 사 대 천왕이야. 네 개 하면 돼요. 첫 번째, 얘부터 갑시다. 자, 간뇌가 있어요. 시상하부죠. 여기서 티알에이치가 나온대요. Thyroid releasing hormone. 잠깐만, thyroid? Thyroid가 뭐야? Thyroid가 갑상샘이에요. 갑상샘. 그러니까 우리나라 교과서가 이걸 한문으로 바꿔놓은 겁니다. 갑옷의 형태를 띤 기관이다, 이 소리예요. 목에 있죠. 나비 넥타이처럼. 그럼 thyroid에서 티록신이 나온다. 아, 당연한 얘기 아니야? Thyroid에서 티록신 나온대요. 쉽잖아. 그럼 교과서는 바꿔놔야 될 거 아니야. 갑상샘에서 갑상즙이 나온다. 뭐 이렇게. <laughs> 근데 얘는 그냥 한글로 나와요. 영어 그대로 티록신. 바꾸려면 다 바꾸던가. 아세요? 음, 그러니까 애들이 헷갈리는 거죠. 갑상샘에서 티록신 나와요. Thyroid에서 티록신 나온다는 얘기예요. 오케이? 자, thyroid, 갑상샘에서 티록신이 나오게 releasing, 유도하는 호르몬이에요. 한글 이름 필요 없어. 티알에이치로 외워요. 외우라는 것만 외워. 그럼 얘는 전엽을 자극해요. 네, 아시 전엽. 그럼 여기선 티에스에이치 이거 외워야 돼. 한글 이름을. 외우라는 거 외워야지. Thyroid, 갑상샘을 S, stimulation, stim, 자극하는 호르몬입니다. 동시에 알고 있어야 됩니다. 얘는 티에스에이치, 갑상샘 자극 호르몬이에요. 때문에 표적기관은 갑상샘이지. 그럼 여기서 뭐 나온다고? Thyroid에서 티록신 나와요. 아세요? 티록신의 표적기관은 우리 몸에 간과 근육이 대부분이에요. 딴 데도 가긴 가지만. 왜? 일 단원. 간 근육에 뭐가 많아? 미토콘드리아가 많아. 되게 발달했거든. 간과 근육세포에는. 즉 티록신이 뭐 하냐면 간과 근육세포 가서 세포호흡을 촉진해요. 그 얘기는 뭐야? 포도당에 산소 집어넣어서 이산화탄소, 물, about 육백팔십육 킬로칼로리. 이거에 육십 퍼센트 뭐? 열에너지로 갖다 버려요. 물론 나가는 거에 일부러 체온 유지도 합니다. 사십 퍼센트로 뭐 한다? 에이디피에 인을 붙이기 시작해요. 그래서 에이티피를 만드는 걸 미토콘드리아에서 한다 이거죠. 이걸 촉진한다고. 그럼 생각만 할 줄 알면 되거든? 과다증, 결핍증이 있대요. 항진증, 저하증이라고도 하는데 그게 중요한 건 아니고 생각해봐라. 많이 나온대. 어떤 증상이 일어날까?
먹으면 분해, 먹으면 분해야. 티록신 많이 나오면 계속 분해해요. 살이 안 쪄. 쫙쫙쫙 빠져요. 정상인들과 똑같이 밥 한 그릇 먹으면 안 돼. 한 두 공기 정도 먹어야 유지가 돼요. 몸무게가. 아세요? 어. 그럼 어떻게 될까요? 몸에서 열이 많이 나와요. 되게. 몸에서 열이 많이 나올 때 증세 첫 번째 눈이 나와, 밖으로. 아, 이게 이렇게 나오는 건 아니고 눈이 이렇게 좀 튀어나와요. 안구 돌출증이라고 하거든? 그걸? 음. 눈도 튀어나오고 몸에 열이 되게 많습니다. 산성화가 돼, 얘들아. 이산화탄소 많이 나와서. 이게 몸에 되게 안 좋은 거예요. 산성화가 되는 거. 아세요? 대학 가면 배우는데 왜 안 좋아요? 라고 하면 네가 소화 좀 시켜라. 뭐야? 리소좀. 가수분해 효소 있죠? 생각해봐라. 세포 내에서 가수분해 효소 갖고 있는 리소좀이 그냥 터질 수도 있어. 근데 걔가 터지면 옆에 있는 거 다 녹여버릴 거 아니야. 근데 안 녹여요. 안정장치가 있거든? 가수분해 효소는 안 써도 돼요. 피에이치 오 점 육에서 작용하게 만들어 놓은 거야, 우리 몸을. 안정장치. 아세요? 그러니까 실수로 세포가 터졌어도 리소좀이 터졌대. 근데 우리 몸은 중성이잖아, 칠. 그러니까 가수분해 효소가 활동을 못해. 산성화가 돼봐. 얘가 활동해. 아세요? 그러니까 세포들이 다쳐. 다치기 시작하는 거 안 좋아. 뭔 얘기인지 알죠? 의미만 기억해요. 결핍. 어떻게 될까? 먹어도 분해 안 해. 비만입니다. 먹어도 먹어도 비만, 비만? 먹어도 먹어도 비만이 아니라 <laughs> 먹어도 먹어도 분해를 안 해요. 그러니까 친구 두 명이 있는데 한 명이 결핍증, 한 명이 과다증이래요. 아세요? 둘이 집에 가는 길에 치킨 한 마리 시켜서 반 마리씩 먹었대요. 그럼 얘는 다음날 일 킬로그램 빠져서 오고 얘는 일 킬로그램 쪄서 와요. 그런 상황이 막 벌어지는 거죠. 그 다음 열이 안 나와. 저체온증이죠. 그죠? 우리가 볼 때는 되게 추위에 강할 것 같아. 듬직해서. 근데 추위를 되게 잘 타요. 은근히. 에이티피 안 나와. 무기력증도 걸리겠네. 의미만 생각하면 됩니다. 됐어요? 음, 중요도는 별로 없지만 의미는 생각하세요. 그럼 뭐가 중요한데요? 음성 피드백이 중요하다고. 뭐? 호르몬 하나의 농도, 티록신의 농도는 어떻게 유지합니까? 이거거든? 티록신의 농도를 유지해야지. 봐봐. 티록신의 농도를 유지해야 세포호흡을 유지할 거 아니야, 적당하게. 즉, 티록신이 나오면 피드백 거꾸로 가서 네거티브 시켜요. 억제시킨다고. 그럼 얘 안 나오겠네. 그럼 자극 안 하니까 안 나오겠죠. 자극 안 나면 안 나와. 그러면 어떤 증세? 억제를 이제 못해, 안 나오니까. 그럼 다시 나와. 즉, 뭔 소리야? 억제를 하냐, 안 하냐야. 아세요? 호르몬은? 촉진하냐, 억제하냐가 아니라 억제하냐, 안 하냐야, 결국에. 그런 거죠. 많이 나오면 억제하고, 안 나오면 억제 풀어. 많이 나오면 억제하고, 안 나오면 억제 풀어. 많이 나오면 억제하고, 안 나오면 억제 풀어. 계속 이래. 근데 우리 몸이 컴퓨터가 아니니까 이럴 수밖에 없는 거야. 어떻게 일직선으로 가니? 근데 이걸 평균치를 구하면 일정하니까 이걸 항상성이라고 하는 거죠. 돼요? 자, 여기서 돌연변이입니다, 이제.
이상 증세가 나와요. 이런 문제가 나올 땐 반드시 문제를 다 읽어야 돼. 조건이 나오거든, 꼭 문제에서. 자, 이런 겁니다. 내분비샘에 이상이 생긴 환자가 있대요. 그럼 이제 이걸 알려줘. 어떤 상황이냐지. 근데 그 상황의 대부분은 어떻게 알려주냐면 내분비샘에 이상이 생기면 그 해당 내분비샘에 호르몬이 과다하게 분비된대요. 이런 증세가 일어난대. 이게 문제에서 만들어준 거야, 이거는. 만들어준 조건이에요. 그 다음에 문제가 어떻게 나오냐면 해봐야지 뭐. 이런 겁니다. 기역, 니은, 디귿. 일, 이, 삼. 됐죠? 문제 끝! 일에서 삼은 간내, 전엽, 갑상샘 중에 하나래요. 기역에서 디귿은 티알에이치, 티에스에이치, 티록신 중에 하나랍니다. 찾으래 빨리. 문제 다 냈어. 그러면 이거 분석하면 안 된다니까? 가로 세로 다 알려준 건 얘부터 하면 틀려. 아, 틀리는 게 아니라 헷갈리잖아. 자, 얘를 외우고 있어야 돼요. 간단하게 쓸게요. 간내, 티알에이치. 됐죠? 전엽, 티에스에이치. 오케이? 갑상샘, 티록신. 써. 옆에다가 시험 문제. 그 다음에 직접 망가뜨려요. 망가뜨려봐. 간내 망가졌대. 증세 뭐라고? 많이 나온대. 티알에이치가. 많이 자극하겠네. 그럼 티에스에이치? 많이 나오겠죠. 많이 자극해요. 그럼 어떻게 돼? 많이 나와. 음성 피드백 하려고 했더니 망가졌어. 그냥 많이 나와. 돼요? 음, 억제가 안 된다는 얘기야. 자, 전엽 망가뜨릴게요. 어떻게 돼? 과다하게 나온대요. 많이 자극해. 많이 나와요. 음성 피드백, 억제, 안 나와. 그럼에도 얘는 망가져서 계속 나와요. 됐죠? 다시 갑상샘 망가졌대요. 많이 나와. 음성 피드백 안 나와. 자극 안 하죠? 안 나와. 근데 망가져서 계속 나와요. 다 했어. 넣어봐. 간내 망가지면 다 올라가. 누구야? 얘네. 다 올라가는 거. 이거 간내 망가진 거예요. 돼요? 전엽이 망가지면 두 개 많이 나오고 하나 안 나와요. 두 개 많이 나오고 하나가 안 나와. 누구? 두 개 많이 나오는 거. 이거 전엽이 망가진 거야. 그때 누가 안 나와? 티알에이치. 됐어요? 갑상샘 망가지면 하나만 많이 나와. 이거 하나만 많이 나온대. 갑상샘 망가지면. 그게 누구? 티록신이야. 하나 남는 게 티에스에이치요. 다 있죠? 문제가 나오면 옆에다가 망가뜨리고 넣으세요. 아세요? 직접 망가뜨리고 넣어. 괜히 이거 해석해다가 일 분 넘어가. 오케이? 음. 하나 더. 자, 호르몬이에요. 일 단원 갈게요. 호르몬은 성분이 두 개야. 뭘까? 단백질계가 있고, 그쵸? 스테로이드계가 있어요.
스테로이드계 뺀 건 다 단백질인데 스테로이드계는 알고 있어야 되거든. 누구니? 성호르몬과 부신, 겉질 호르몬이에요. 부신 겉질에서 뭐 나와? 그치, 당코코, 무코코 나와. 그러니까 무기질 코르티코이드, 당질 코르티코이드가 나오니까 여기선 코르티코이드라는 게 나와. 돼요? 이건 이제 별도로 호르몬에서 해준 건데, 그럼 얘는요? 단백질계야. 갑상샘. 아세요? 갑상샘 나오면 티록신 단백질계인데 또 뭐가 필요하냐면 아이오딘이 있어야 돼요. 이거 없으면 안 만들어져. 아이오딘. 아이오딘 성분이 있어야만 티록신이 만들어집니다. 사실 단백질에. 근데 아이오딘이 그럼 어디 있어요? 라고 하면 아이오딘은 사 단원이죠. 천일염, 바닷물 날린 소금, 그 다음에 해조류입니다. 뭐야? 김 미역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밥 먹을 때 김 많이 먹은 거 좋아, 몸에. 김 많이 먹으면 티록신 많이 나와요. 그래서 생산 재료가 많다는 얘기야. 그죠? 어. 찜질방에서 판매율 일 위는 미역국. 그치. 미역국을 왜 먹어? 엄마들이 과학을 잘한다니까? 미역국을 먹으면 아이오딘이 풍부하니까 티록신이 많이 나와서 세포호흡을 잘해. 그래서 다이어트 음식이죠. 그래서 다섯 그릇을 먹는데요. 그럼 안 되는데? 야, 다이어트 음식을 다섯 그릇 먹으면 살찌는 거 아니냐? 어. 그 다음 같이 찜질방을 가면 이 사람들이 미역국을 막 먹고 땀을 쫙 빼요. 미역국 먹자 하고 미역국 막 먹어요. 그 다음에 다시 땀 빼러 가자 하면 그냥 가면 되는데 계란과 식혜를 또 갖고 들어가네. <laughs> 그래서 다시 복구시킵니다, 몸을. 아세요? 어, 여하튼. 그러면 이제 생각해봐. 내륙지방 아프리카 애들은 이가 없잖아. 걔는 물도 없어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바닷물이 있죠? 요즘엔 기술이 발달해서 현대중공업 같은 데서도 뭘 만들었냐면 바닷물을 집어넣으면 생수로 바뀌는 기계가 있어. 근데 얘네는 옆에 물도 없는 거야. 내륙지방 애들이. 그치? 아프리카 애들이 미역국 먹는 거 봤어요? 우가 우가. 안 먹어. 그럼 어떻게 돼? 천일염도 없어. 암염이라고 해서 바위에 있는 소금 긁어 먹는데 거기 아이오딘이 없어요. 그럼 걔네들은 상황이 완전 바뀌는 거야. 이거죠. 아이오딘이 없대. 티록신을 못 만들어. 억제를 못해. 티알에이치가 나와요. 야, 티록신 내보내라고 자극합니다. 티록신 너 좀 나오라고. 미안해, 재료가 없다. 야, 나오라니까? 나오라고. 미안해, 재료가 없다. 나와! 나와! 미안해, 재료가 없다. <laughs> 집요해. 언제까지 괴롭힐까? 나오는 순간까지 괴롭혀요. 티에스에이치는 티록신 나올 때까지 계속 자극해. 호르몬이 뭐야? 화학물질이야. 그럼 생각해보면 되지. 화학물질이거든?
아이고, 왜 이러냐? 음. 어, 턱주가리가, 아, 턱주가리. <laughs> 고운 말을 쓸게요. 턱이, 음. 좋아, 좋아, 좋아. 음. 좋아, 얍살하게. 여러분들 이제 갑상샘, 여기 있어요. 여러분들 목 주위에. 근데 이 화학물질인 티에스에이치가 티록신이 안 나오면 계속 나올 때까지 자극해요. 안 쉬어. 일 년 동안 안 나오죠? 일 년간 자극해요. 목을 계속 자극하면 목이 붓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목이 혹부리 영갑처럼 이렇게 부어버려요. 아세요? 턱 라인까지 부어요. 그걸 갑상샘 비대증이라고 해요. 오케이? 갑상샘이 비대해진다 이거야. 이 경우는 얘네랑 다르죠? 왜? 이 경우는 과다하게 분비됐을 때 특징? 결국엔 티록신은 다 많이 나와요. 마지막에. 아세요? 근데 얘는 티록신 혼자 안 나오는 경우가 생겨요. 혼자. 돼요? 어, 첫 번째 거죠. 됐어. 정확히 외우세요. 정확히. 아세요? 호르몬은 일 분 내로 삼 점 먹어야 됩니다. 신경계 호르몬은 이 분 동안 육 점. 얼마나 감사하냐. 그죠? 그 다음에 사 단원 좀 그만 좀 외워요. 오늘 이따가 내가 혼내야지. 그놈의 생고피를 못 외워가지고 순생산량이 총생산량에 호흡량만 빼면 되는데 그거 틀려오고 막 채점하다 가슴이 아파. 그래서 오늘 시험 안 보잖아. 그냥 오늘 문제 안 나갈게요. 음, 오늘은. 근데 나 되게 고민한다니까? 그 문자에서 성적을 뺄까? 테스트 결과. 아, 이거를 도대체 어떻게 써야 될지가 고민이에요. 음. 그래도 한 이 정도 되면은 고민을 보통 안 하거든? 스무 문제 중에 열네 개 정도 맞추면 좀, 좀 그래. 이제, 이제, 근데 이게 십 이하로 떨어졌을 때가 되게 고민합니다. 이걸 점수로 환산할까? 차라리 오십 점 만점에 삼십 점 이게 더 나아 보인가? 반응을 안 하네.
개점수가 나와요?
어? 뭐야?
열 개를 맞으면?
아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 저, 점수가 좀 더 높아 보이지 않아요?
응. 그래? 그런가?
틀린 개수에 비해서 점.
개수가? 응. 그 고민 좀 해봅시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아, 근데 점수로 했을 땐 점수가 안 나온 애들은 점수제가 나은데 일 등급인데 사십사. 그럼 별로 엄마들은 이거를 못 봤다고 생각해. 일 등급이거든. 이거랑 이게 더 나아 보이지 않아? <laughs> 이게 더 나아 보이지 않아요, 사실? 어, 점수가 높은 애는 이게 더 나아. 낮은 애는 이게 더 낫고. 아, 고민할게. 됐어. 여러분들이 잘 보면 내가 고민 안 하는데.